반갑습니다. 월요일 새벽 예배입니다. 주기도문으로 오늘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사백삼십팔 장 함께 찬송 부르겠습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사백삼십팔 장입니다. 우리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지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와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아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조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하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은혜 가운데로 인도하시고 주의 크신 은혜 안에 머물게 하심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붙들어 주실 때 또 주의 인도함을 받게 하여 주시고 또 주를 의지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길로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예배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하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에스겔서 십이 장 십칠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스겔서 십이 장 십칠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떨면서 내 음식을 먹고 놀라고 근심하면서 내 물을 마시며 이 땅 백성에게 말하되, 주 여호와께서 예루살렘 주민과 이스라엘 땅에 대하여 이르시기를 그들이 근심하면서 그 음식을 먹으며 놀라면서 그 물을 마실 것은 이 땅 모든 주민의 포악으로 말미암아 땅에 가득한 것이 황폐하게 됨이라. 사람이 거주하는 성읍들이 황폐하며 땅이 적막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하셨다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땅에서 이르기를 날이 더디고 모든 묵시가 사라지리라 하는 너희의 이 속담이 어찌 됨이냐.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 속담을 그치게 하리니 사람이 다시는 이스라엘 가운데서 이 속담을 사용하지 못하리라 하셨다 하고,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날과 모든 묵시의 응함이 가까우니 이스라엘 족속 중에 허탄한 묵시나 아첨하는 복술이 다시 있지 못하리라 하라. 나는 여호와라. 내가 말하니 내가 하는 말이 다시는 더디지 아니하고 응하리라. 반역하는 족속이여, 내가 너희 생전에 말하고 이루리라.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셨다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의 말이 그가 보는 묵시는 여러 날 후의 일이라. 그가 멀리 있을 때에 대하여 예언하였다 하느니라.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나의 말이 하나도 다시 더디지 아니할지니 내가 한 말이 이루어지리라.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셨다 하라. 아멘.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떤 말을 들을 때 그것이 기분 좋은 말이면 쉽게 받아들여지지만 불편한 말이면 금방 외면해 버립니다. 특히 하나님의 경고, 회개의 촉구, 죄에 대한 책망은 마음이 무뎌지면 설마 그런 일이 있을까? 아직은 아니겠지 하고 미루기 십상입니다. 오늘 본문 이 에스겔서 십이 장 십칠 절부터 이십팔 절은 말씀을 무시하고 그 성취를 미루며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엄중한 선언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더는 미루지 아니하리라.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큰 은혜이자 영적 경고로 들려지기를 소망합니다. 첫째, 하나님의 말씀을 흘려들으면 안 됩니다. 본문 이십이 절을 보면요. 인자야, 이스라엘 땅에서 이르기를 날이 더디고 모든 묵시가 사라지리라 하는 너희 이 속담이 어찌 됨이냐. 당시 이스라엘 백성은 바벨론 포로라는 현실 앞에서도 선지자들의 경고를 진지하게 듣지 않았습니다. 날이 더디다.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해도 아직은 아닐 것이다. 그들은 하나님의 경고를 미루며 거짓된 평안 속에 머물고 싶어 했습니다. 오늘날에도 이와 같은 태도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예배 시간에 아멘하지만 삶의 자리에서는 아직 아니야 라고 미루고 있지요. 하나님은 우리가 지금 돌이키기를 원하시고 순종하기 원하는데 우리는 여전히 조금만 더 있다가 라고 말하기, 말하곤 있습니다. 둘째, 거짓 예언과 자기 기만에 속으면 안 됩니다. 본문 이십사 절 보십시오. 다시는 이스라엘 족속 중에 헛된 묵시나 아첨하는 복술이 있지 못하리라. 이스라엘에는 하나님의 뜻과 반대되는 거짓 예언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부정하고요, 사람들의 귀를 즐겁게 하는 말만 했습니다. 평안할 것이다. 안전할 것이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미 심판의 날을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우리 시대에도 하나님보다 세상의 위로를 더 사랑하는 신앙, 자기 만족적인 신앙들이 있습니다. 말씀보단 기분 좋은 감정, 회개보단 위로만 원하는 마음은 자기를 속이는 자기 기만에 불과합니다. 하나님은 결코 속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결코 미루지 아니할 것입니다. 자, 셋째, 하나님의 말씀은 지체하지 않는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본문 이십오 절을 보십시오. 내가 하는 말이 다시는 더디지 아니하고 내가 한 말이 너희 날에 이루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에스겔을 통해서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내 말은 다시 미, 다시는 미뤄지지 않을 것이다. 내가 말한 그대로 이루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정확하게 하나님의 때에 이루어질 것입니다. 인간은 언젠가는 이라고 하지만 하나님은 지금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말씀의 시계는 인간의 시계보다 결코 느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훨씬 빠르다는 걸 기억하시기 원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회개는 지금 해야 하고 순종은 오늘 해야 합니다. 본문 이십팔 절 보십시오. 내 말이 어느 날에 이루려 하여 더디지 아니하고 내가 한 말이 이루리라. 하나님은 에스겔을 통해 이렇게 마무리하십니다. 말씀의 성취는 더 이상 지연되지 않을 것이다.
이것은 단지 심판의 메시지가 아닙니다. 회개의 기회를 놓치지 말라는 하나님의 간절한 사랑의 호소인 거지요. 하나님은 오늘 우리가 돌이키기를 주님의 말씀 앞에서 무릎 꿇기를 원하십니다. 내일이 아닙니다. 바로 오늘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외치고 있습니다. 더는 미루지 말라. 주의 말씀을 지금 받으라. 하나님은 지금도 말씀하십니다. 계속해서 회개하라, 돌이키라, 나를 따르라 라고 말입니다. 이 말씀을 듣고 조금만 더 있다라 있다가 라고 말하지 마시고 즉시로 회개하시고 오늘로 순종하는 귀한 믿음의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우리가 오늘로 되돌이키고 오늘로 돌아설 것을 훈계받고 교훈을 받습니다. 이 은혜대로 우리가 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말씀이 가르치는 바대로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의 충만케 하심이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길 주께 고백하며 나서는 하나님의 귀한 성도들의 심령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